요한복음 4장 21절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여자가 예수님을 선지자로 생각하는 것에 이어서 예수님은 자신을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간의 시비 중에 큰 문제였던 예배 장소의 문제에 대해서 주님은 이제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음을 말씀하십니다. 유대인이나 사마리아인이나 장소가 쟁점이었던 것은 그들이 참 하나님의 정통한 백성이라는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이었죠. 오늘날 무슬림들도 자신들의 종교가 정통한 것이라고 우기려고 성경이 오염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거짓으로 자기의 정통성을 주장함으로써는 결코 진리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여자는 장소의 문제를 제기했지만 주님은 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르리라는 현재형으로서 지금 그러한 때가 이미 도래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앞에는 정관사가 있어서 그 아버지, 곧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넘어서서 참되시고 사랑과 구원의 계획을 실행하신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는 영이심으로 이제 장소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때가 도래했습니다. 22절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사마리아인들은 모세 오경만을 받아들였지만 그것마저도 왜곡하고 또한 선지서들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자기의 신들도 섬겼습니다. 마치 아덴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신에게 새긴 단을 만든 것처럼 그들은 여호와를 경외한다고는 했지만 그분에 대해서 아는 바가 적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경우 그들은 하나님께 경배한다고 했지만 허황된 거짓 이방신에게 붙잡혀 지냈습니다. 반면 유대인들에게는 선지서들이 있었고 예배가 있고 약속들이 있었습니다. 여기 구원에는 정관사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말씀하셨던 메시아를 통한 그 구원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에게는 그 구원에 관한 계시가 있었습니다. 주님은 우리라고 하심으로써 자신을 유대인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받아들이지 않고 곡해하여 올바른 지식을 좇지 않고 자신들의 의를 세우려고 하였습니다.